이처럼 이제 각자의 처하는 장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져서 어, 참 우리가 서로 소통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한번 아멘으로 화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셨을 줄 믿습니다. 어, 우리 모두 이렇게 심령 속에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불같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실 뿐만 아니라 성도된 우리의 예배를 목마르게 기다리신다는 사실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알고 준비하고 드리는 예배가 아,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아벨의 제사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조나단 에드워드가 쓴 책 신앙감정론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늘 생명을 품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부패와 위선 그리고 죄악이 함께 섞여 있다. 참된 신앙이 크게 부흥할 때 한편으로는 거짓 신앙도 창궐한다. 그래서 참된 믿음이 크게 부흥하는 시기에 참된 성도 가운데 다수의 위선자들, 이단들도 나온다. 요시야 때에 있던 부흥, 그 부흥과 함께 그때의 위선자들도 나왔고, 세례 요한이 활동하던 그 시기에 강력한 성령이 부어졌을 때도 마찬가지였다. 꽤 커다란 각성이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일시적인 신앙의 위로와 기쁨을 체험한 직후에도 배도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 그러한 것이다. 마귀는 언제나 참된 믿음과 거짓된 믿음을 섞어놓고 구별과 구분을 못하게 하는 방법으로 그리스도의 나라와 성도들과 맞서 싸우며 그 우세를 점검해 왔다. 이 신앙감정론이라는 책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아, 이런 예언자적인 그 지적을 접할 때마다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죠. 나의 신앙은 안전한가? 영적인 싸움의 상태에 있는 것을 인지하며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가? 승리했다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내용은 무엇인가? 아니, 실패했다고 생각한다면 무엇 때문에 나는 실패했다고 생각하는가? 그죠?
이런 점검이 있을 때 우리는 좀 더 나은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죠? 성도는 때로 성령 충만할 수 있어요. 예, 물론 항상 성령 충만해야 되지만 때로는 이제 영적 침체를 경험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럴 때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무엇이 우리의 영적 침체에 빠지게 하는가? 무엇이 우리를 성령 충만을 누리게 하는가? 무엇이 우리를 안전한 신앙 가운데 걸어가게 하며 무엇이 우리를 위험한 신앙 가운데 걸어가게 할까? 그죠? 안전한 신앙이라는 것은 어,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자신의 경험과 생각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그죠? 아니, 그 세상적인 것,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의지하는, 결국은 어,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신앙이 뭐예요? 위험한 신앙이에요. 다시 한번요. 위험한 신앙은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의지하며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는, 결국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는 신앙. 안전한 신앙은요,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자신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신앙. 그렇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원리들을 알아간다면 우리의 신앙은 더 안전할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영적 전쟁인 것을 알 때에 우리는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사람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시대에 남북 이스라엘 나누게 되거든요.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을 하나님이 세우셔요. 그런데 그 여로보암의 영적 상태가 어떠했는지 보여주고 계셔요. 여러분, 여로보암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보면요, 이 사람의 영적 상태를 알 수 있거든요. 열왕기상 십일 장에 가보면은 솔로몬이 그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청년이 부지런한 것을 보고 그 건축의 감독자를 맡깁니다. 그 당시에 선지자였던 아히야가 이 여로보암을 통해서 솔로몬 왕국이 분열될 것이라고 예언을 했지만 음, 솔로몬은 개의치 않았어요. 아니, 어떤 면에서 솔로몬이 그를 처리하려고 했을 때 이 여로보암은 애굽으로 피신을 하여 도망갑니다.
여로보암은 그 이전에도 이후에도 결코 성경에 등장할 만한 배경을 가진 인물은 아니었어요. 왕족도 아니었죠. 왕이 될 수 있는 어떤 조건도 갖추지 못했죠. 이러한 여로보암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그에게 주셔요. 그래서 열 지파를 등에 업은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던 거죠. 아마 이걸 역전 스토리라고, 인생의 역전 스토리라고 그러면 굉장한 거죠. 도저히 왕이 될 수 없고 왕을 이룰, 이룰 수도 없는, 왕을 꿈을 꿀 수도 없는 이런 여로보암을 하나님이 솔로몬의 친아들인 르호보암보다 더 높여준 거예요. 열왕기상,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을 보면 여로보암이 자신의 역전 인생을 어떻게 인식했는지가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여로보암은 예배를 드리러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내려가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웁니다. 그리고 제사장 직분을 제멋대로 주어요. 중요하게 하나님이 여기셨던 절기도 자기가 바꿔버립니다. 오늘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평가하죠. 첫째는 그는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얻은 이유는 여로보암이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로 값없이 주신 것이지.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하나님과 함께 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나라를 빼앗길까봐, 르호보암에게 빼앗길까봐 두려워합니다. 아니, 그 이방 국가에게 빼앗길 걸 걱정하는 게 아니라 남쪽 유다에 빼앗길까봐 걱정하는 거죠. 열 지파를 거느리고 있지만은 그가 정말 열 지파 그 백성들을 신뢰하지 않았어요. 첫째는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고요. 백성들을 신뢰하지 못했어요. 그런 혈통적으로나 종교적인 어떤 기반도 없었기 때문에 두려웠어요. 그런 백성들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이 두 가지 평가를 보아서 그는 믿음이 없었던 거죠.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자기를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에겐 그게 없었던 거죠. 인간적으로 이해해 보면은요, 여로보암은 왜 백성들이 자신을 버리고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했을까를 알 수 있어요. 그럼요, 그의 그, 그 되새김질 하듯 하는 말이 있어요. 독백처럼 뭔가 하면 다윗의 집, 여호와의 성전 이런 말이에요. 자신에게는 다윗의 집이라고 하는 혈통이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하는 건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간 버려질 수 있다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물론 여로보암은 이 두 가지가 없어요. 그러나 그에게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그를 향한 약속이 있었어요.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하나님은 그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겠다. 아, 그거면 됐잖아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왜요? 믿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그릇은 없었어요. 다윗의 집이라고 하는 혈통의 그릇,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하는 그, 그 건물의 그릇. 근데 그, 그것을 통해서 혈통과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했던 그 약속을 붙잡고 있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약속을 붙잡지 못했던 거예요. 그죠? 반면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어땠습니까? 이 두 가지 다 가졌죠. 그는 다윗과 솔로몬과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그 아주 좋은 혈통을 가진 사람이었죠. 그죠? 또 그렇게 화려한 성전을 솔로몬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는 그러한 그릇을 다 가졌어요. 아, 그런데 안타까운 게 뭐예요? 그 그릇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고자 했던 그 진리를 가지지 못한 거죠. 여러분, 우리는 표면적인 것들, 예, 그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그 그릇에 담아준 진리를 가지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를 붙잡아야 돼요. 여호와만이, 여호와만이 우리의 반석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외의 것들은 여호와를 바라보게 만드는 통로요, 여호와를 바라보게 만드는 그릇입니다. 지금 우리의 신앙 현실로 이야기하면 세례도 중요하고 성찬도 중요하고 예배도 중요하고 기도도 중요하고 헌금도 중요하고 봉사도 중요하죠. 그런데요, 이 모든 것들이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게 만드는 통로라고 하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되어줘야 되죠. 그 속에서 뭐예요? 자기 자신 누군지를 아는 사람이 되어줘야 되죠. 그러고 나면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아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우리 복음송에 이런 복음송이 있어요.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니 나의 생명이신 하나님, 내게 행한 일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하나님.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지고 여러분들의 찬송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붙잡지 못하면 누구처럼 돼요? 여로보암처럼 되는 거예요. 이 여로보암은 그래서 그 백성들이 르호보암이나 그 남쪽 유다로 가지 못하게 하도록 뭐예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두 개나 만들어서 세웠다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 백성들로 하여금 금송아지 섬기도록. 하나님을 향한 믿음 대신에 세속화되어진 종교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나 중심의 종교, 금송아지 앞에 제사라고 하는 우상숭배를 하도록 북이스라엘의 최북단과 최남단에 두고 백성들 하여금 거기 가서 제사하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불안한 현실은 불신자뿐만 아니라 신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존재합니다. 지금 우리가 맞이한 이 상황처럼. 그런데요, 우리가 왜 불안해하느냐? 바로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불안은 이 불완전하고 유한한 세상이 만들어내는 필연적 상황이라는 거죠. 그때 불신자들은 그 불안을 제어할 만하다고 생각하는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에 절하고 우상을 의지하죠. 그러나 신자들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요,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가 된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죠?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아니 오늘 우리가 맞이한 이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한 것 드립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뭐라고 되어 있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놀라지 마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잖아. 내가 너를 굳세게 해줄게. 참으로 너를 도와줄게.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줄게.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여러분의 심령에 크게 다가와서 삶 속에서 평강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약속을 주신 하나님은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이 약속을 주신 하나님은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전능하셔서 못하실 일이 하나도 없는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나의 아버지, 여러분의 아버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수단과 방법을 동원한다고. 여로보암처럼. 오늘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산당을 짓고 아무나 데려다가 제사장 삼고 절기도 바꿔서, 그죠? 참으로 자기의 그 마음, 자기의 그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종교를 그대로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 제사의 장소, 정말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뻐하시는 제사의 장소가 산당이 되어지고 마는 거죠. 그죠? 우상숭배의 장소가 되고 되고 마는 거죠. 제사장을 세우는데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통해서 제사장을 세워야 되는데 불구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제사장을 세우는 거예요. 마치 사사시대 때에 에브라임 산지 사람 미가가 그러했던 것처럼 다른 지파 보통 백성을 제사장으로 삼고 자기 말대로 자기 말을 듣기를 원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제사장이 아니라. 여로보암은 자신의 불안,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종교적인 것을 갖췄지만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제사를 하는 변질되어진 종교로 갔던 겁니다. 마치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가인이 자기 마음대로 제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받지 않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예배의 방법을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인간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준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예배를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나님께로 나가는 유일한 길이다 라고. 요한복음 사 장에서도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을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정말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인가 점검해 볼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처럼 형식적인 잘못된 종교적인 형식에 빠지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죠? 정말 여로보암의 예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와 흡사한 부분들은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담아둔 진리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앞에 제사를 하게 했던 형태도 그렇고요. 일반 제사장 사람을, 백성을 제사장으로 세우는 것도 그렇고요. 절기를 아마 초실절에 맞추었던 절기 같은데 한 달 정도는 뒤로 가서, 그죠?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에 절기로 삼았어요. 변질된 겁니다. 초막절은 출애굽할 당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사십 년 동안 은혜로 인도해 주신 것을 기념하고 동시에 풍성한 수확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하는 절기로 주셨는데 한 달이나 늦추어서, 그죠? 그런 변질되어진 절기를 지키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동원되어진 사람들에게 전혀 다른 메시지, 전혀 다른 은혜, 전혀 다른 것에 대한 감사를 가르쳤던 거죠. 참 진리를 왜곡시키는 사단의 행동을 따라 움직인 모습이죠. 지금도 사단은 유사한 말씀과 예배의 형태를 통해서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그 대표적인 모습이 뭐예요? 이단들이죠. 신천지요. 하나님의 교회요. 그죠? 통일교요. 천부교요.
우리는 본문 속에서 여로보암의 변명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정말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로 여로보암의 그 고민을 모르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앞에서 말한 것처럼 다윗의 혈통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성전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수적으로는 열두 지파나 되는 많은 사람이었지만 자기가 그들을 끌고 나갈 능력이 없는 사람을 스스로 판단했을 때 이 나라가 누가 세운 나라인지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죠? 그리고서는 이 백성들이 유다로 가면 어떡할까라는 그런 생각에만 빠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기서 어쩔 수 없었다가 아니라 어찌해야 합니까를 물어야겠죠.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 아닙니까? 그럼 어찌해야 됩니까를 물어야 되는 거예요. 정말 불안한 나의 상황 가운데 어찌해야 됩니까? 지금 우리 병이 창궐한 이때에 어찌해야 됩니까? 예배당에서 지금 모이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찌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내 생각, 내 판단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 그죠? 그런데 여로보암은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지 못했어요. 백성들에게 관심을 가지지 못했어요. 오직 자기에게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모든 걸 자기 마음대로 결정한 거죠. 에스겔 선지자는 자기를 위하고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에스겔서 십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인데요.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내 백성의 영혼은 어찌하고 너만 살려고 하느냐. 이런 의미죠. 세상은 항상, 항상 영적인 전쟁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위기 상황이죠. 제가 이 코로나십구가 발생되었을 때 그랬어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사단이 얼마나 무섭게 우리들에게 파고들어오고 있는지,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함정을 파고 올무를 놓는지 깨달아 알아야 된다. 영적인 전쟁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긴장해야 되고 우리가 영적인 전쟁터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되죠. 정말 이 속에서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가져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묻는 것. 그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으나 아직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지만 아직 완전으로 완성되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지만은 완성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호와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지만 우리가 완성되어지지 아니한 미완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황 속에서 자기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하나님이 시작하셨다고 하는 확신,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완성시킬 것이라고 하는 기대와 확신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아들다움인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신부다움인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나를 통해서 성령이 드러나는 성전의 역할인가? 바른 신앙생활 해야 되죠. 그러길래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에베소 육 장처럼, 그죠? 악한 마귀 권세와 싸워야 됩니다. 바른 예배를 위해서, 정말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힘써 분별하시고 기도하시고 싸우시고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귀한 교회에 속한, 포리교회에 속한 사랑하는